그래서 차라리 저 같으면은 건설기계 단위 시간 작업량 산정 필요성 이라고 한번 써볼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필요성이라고 쓰고 나서 간단하게 한 요 정도, 예. 약간 너무 잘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거를 지금 왜 했느냐 라고 그랬더니, 자, 이제 볼게요. 이거 한 이유가 있어요. 이렇게 바꾼 이유가 필요성을 해서, 이게 지금 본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을 썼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 이제 3번이랑 4번이 문제인데, 3번이랑 4번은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게다가 4번은 사실상 한 가지를만 제대로 쓴 거거든요. 자, 그리고 더 문제가 있어. 이 3번과 4번은 그냥 객관적 진실에 의하여 책에 있는 아니면은 표준 품셈에 있는 것을 컨트롤 C, 컨트롤 V 한 것밖에 없어. 봐봐요. 공식 적었죠? 이 공식에서 Q는 뭐고 CM은 뭐고 뭐 이런 것만 적었잖아요. 예. 그 공식 적었죠? 예. 여기서 E1은 뭐고 E2는 뭐다. 이것만 적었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기술사한테 야, 남대문이 왜 저렇게 생겼어 그랬더니 남대문은 몇 년도에 지어졌고요. 예, 주춧돌은 크기가 어떻게 되고요. 이런 것만 쓴 거지. 예. 그럼 왜 저렇게 했어? 그러면은 아, 이래 이래서요. 이렇게 이렇게 역사적인 배경이 있고요. 이게 어떻게 어떻게 돼요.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게 기술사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이제 그 대제목부터 다시 봐야 돼요. 예. 그래서 대제목을 한번 만들어 보자. 그 이야기가 되겠고요. 대제목을 이제 보게 되면은 저 같으면 이렇게 쓰겠습니다. 예, 1 개요. 그리고 2번은 건설기계 단위 시간당 작업량 산정 필요성 이라고 하고요. 예. 3번은 이제 물어본 그대로 써야 되겠죠. 건설기계의 단위 시간당 작업량. 4번이 이제 중요해. 예. 그러면은 작업량 산정 및 적용 시 주의사항이라고 하면 되겠죠. 예. 물어본 말을 그냥 그대로 다 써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여기서 이제 물어본 게 뭐뭐의 뭐뭐죠. 예, 근데 보니까 뭐뭐의 뭐뭐의 뭐뭐야. 예, 그래서 작업량이 주어가 되겠네요. 예.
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여기 2번과 3번에 이 정도 썼다 그러면 4번에는 그냥 작업량이라고만 써도, 예, 대제목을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이걸 나는 왜 산정하고 이걸 왜 어떻게 적용할 때 무엇을 어떻게 주의해야 된다. 기술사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 라는 내용이 들어가 주셔야 좋겠죠. 그쵸? 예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족했네요. 예, 얘는 그냥 품셈에 있는 거를 컨트롤 C, 컨트롤 V 한 거야. 이건 기술사적인 뭐 그런 게 없고요. 아, 그러면 채점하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겠지. 야, 이런 것은 네가 외우지 않아도 그냥 품셈만 봐도 뭐 다 알 수 있는 거 아니야? 네 생각은 하나도 없네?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. 예, 게다가 이 고려사항은 앞에 거랑 대제목, 앞에 문제랑 대제목 똑같고, 이 안에 들어간 것도 앞에랑 그 양식이 똑같고, 예, 그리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5줄씩이나 썼잖아요. 예. 예, 별로 뭐 왁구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지. 이렇게 되면요.